자, 이 불산이란 말, 여러분들 많이 헷갈렸을 거예요.
네.
불산은 뭐고, 불화수소는 뭐고, 에칭가스
뭐고 에칭가스는
에칭가스는
뭐냐?
뭐냐?
뭐야?
예.
예.
다 같은 말입니다.
네.
근데 다만 불산에서 어, 고순도 불화수소, 그러니까 저순도 불화수소는 아니고 고순도 불화수소가 네.
네.
불산이고 그게 또 에칭가스다. 라는데 이 세 개 같은 겁니다. 이게 네. 바로 반도체 제조의 핵심이다.
핵심이다.
네, 우리가 진짜 아.
불산 전문 강사 김세희 강사님의 그 핵심 정보,
예, 그러니까요. 예.
<laughs> 지금 보이는 저 불, 네, 저 불산에 있는 저 원석에다가 황산을 부으면 그때 이제 불산이 이제 추출이 된다고 합니다.
네. 요점 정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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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래서 기술에 따라서 고순도 불화수소가 되겠죠.
네. 그러니까요.
네.
예.
저순도가 아니라 반드시 고순도 불화수소.
예,
네.
네.
예.
여러분들 이참에 초등학생도 아는 이번에 불산 이슈 다
네. 네.
예, 예. 아빠 불산이 뭔지 알아?
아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되겠죠, 이제.
아, 그럼요.
네. 네.
아, 예.
예, 우리가 이제 초등학생도 아는, 이래도 이해 못하시면
네.
네.
초등학생만도 못하다라고.
네. 네.
<laughs> 이제 다음 사진 넘어가 주시죠.
네.
자, 여러분들 우리 다 미술 판화할 때 에칭이란 단어 기억나시죠?
아, 우리 애칭 많이
해봤죠?
에칭, 뭐
했죠. 예, 예,
그렇죠.
스텐실 뭐 이런 거.
스텐실.
네네.
네.
예, 근데 이제 그게 목판화, 석판화, 동판화 할 때 동, 그쵸.
우리 중학교 때 했었는데, 저거.
예, 그쵸.
어.
동판화가 바로 에칭.
네.
네, 그렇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동판화를 에칭이라고 하니까. 그 에칭가스 할 때 저 에칭이 저 동판화 할 때 나오는 그
네. 네.
네.
에칭하고 같은 거로 보시면 됩니다. 이 좀 이해하기 쉬우라고 일부러 썼습니다.
네.
에칭가스가 불산.
네.
근데 그 에칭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동판화 할 때 쓰는 표현. 네. 자, 다음 넘어가시죠.
네, 에칭.
자, 이게 보면 이게 중요한 게 저순도, 예, 저순도 불화수소와 고순도 불화수소의 차이가 바로 저겁니다.
야, 그림이 예쁘네요. 네.
이제 이래서 사실 일본에는 고순도 불화수소가 있는데 우리는 지금 고순도 불화수소가 없다라는 거죠.
네. 네.
그렇죠.
아, 잠깐만요. 이거 시험 나옵니다. 메모하세요.
시험에.
<laughs>
예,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저 <laughs> 근데 이제 반도체가 어떻게
그렇죠. <laughs> 그럴 수 있습니다.
네.
되냐면 지금 아래 저기 회색 부분을 이제 플라스틱 판이라고 그러면 저기 빨간색 부분을 이제 금속판, 이제 파란색, 그러니까 플라스틱 판에다 금속판을 붙인 다음에 우리가 이제 회로도 하죠, 회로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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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회로도를 만들려면 주변에 다른 부분을 깎아내야 되는데 우리가 판화하듯이
네. 네. 그렇죠.
예, 예.
깎아내야 되는데 고순도 불화수소로 하면 저렇게 깨끗하게 깎여요.
네. 네.
그런데 이제 저순도 불화수소는 이제 용액으로 하면 저렇게 약간 지저분하게 깎인답니다.
네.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저 용액 같은 거 이제 또 뚝 떨어뜨려 가지고
예.
네.
용액이 그냥 이렇게 액체를 어,
녹는 거죠, 녹는 거.
녹, 녹으니까, 예.
녹는 녹는 방향으로 하는 거고,
네.
네.
제가 보니까 저 그 드라이 같은 경우는 저걸 쏘는 것 같아요.
네.
가스를
예.
그러니까요.
쫙 쏴가지고 그 모양만 딱 내는 그런
네.
네.
방식으로 하는 게 아닌가.
그러니까요.
네.
근데 이렇게 깔끔하게 깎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아무래도 반도체의 정확도가 높아진다.
네.
그렇죠.
저기서, 예. 네. 그 밑줄 짝.
예. 예.
<laughs> 그 밑줄 짝, 돼지꼬리.
그렇죠. 그렇죠.
<laughs> 돼지꼬리 땡땡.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laughs>
<laughs> 네.
저게 동그란 부분으로 더 파이는 걸 방지하는 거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네.
그러면
그, 그만큼 금속판이 위에 덜렁덜렁 남게 되잖아요.
네.
저렇게 보면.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저 그 제가 볼 때는 저거 갖다가 이제 그 플라스틱 깎아주고 밑에 있는 금속판을 나오게 한다든지 뭐 여러 가지 이유, 이슈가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예.
네.
기판을 만들 때.
그래서, 음. 그래서 일본에서 저 고순도 불화수소를 들여오는 게 그렇게 우리나라 반도체에 있어서 중요하다.
네. 그쵸. 정확도를 높여야 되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자, 다음 사진 보여주실까요?
네.
아, 요, 요거 중요합니다.
자, 그런데 이게 중요하다.
<laughs> 밑줄 짝, 밑줄
굉장히 중요하죠. 예, 그렇죠.
<laughs> 밑줄 짝.
짝, 별표, 별표 세 개.
네.
예.
<laughs> 근데 이게 문제는 이
<laughs> 네.
우라늄.
불산이 우라늄 제조 과정에도 쓰인다는 겁니다.
네. 네. 네.
이게 우라늄 광석, 우라늄 생긴 것도 무서워.
아, 네.
우라늄 광석이 저렇게 생겼는데 저도 처음 봤습니다.
네. 네.
어씨, 나 진짜 무슨 지구본인 줄 알았어.
예, 근데 우라,
네.
<laughs> 예.
우라늄 광석을 이제 어, 제조 과정이 뭐 소화, 추출, 환원, 응축인데 저 응축할 때 불산이 필요하답니다.
네. 불산이 또, 예, 필요합니다. 네.
을서, 불산이 있어야만 우라늄을 응축할 수 있다는. 네.
저희, 저희, 그, 저희 그 끝판왕이네, 끝판왕.
네. 그러니까요.
그러면
네.
예.
이게 없어진 이유가 또 논리적으로 설명이 되네요.
그러니까, 예, 그래.
그러니까요.
북한에서도 필요하겠네.
우라늄,
그래서 많이
<laughs> 그러니까 아,
우라늄, 우라늄.
필요하겠네. 고순도로 필요하겠네,
필요하겠네.
그러니까요. 이게 반,
고순도로.
와.
그러니까 불산이 반도체 만들 때도 필요하지만 우라늄 만들 때도 필요하다.
네. 중요합니다. 이거는 이거는 주관식으로도 나올 수 있어요.
어.
소화, 추출, 환원.
<laughs> 네, 이거는 이거는 아 이거는요.
괄호 빵꾸 뚫는, 빵꾸 뚫는 거다, 이거는.
이건 무조건 외우는 게 아니라 이거는 이해를 하셔야 돼요.
어. 사법시험 일 차 시험처럼. 예.
왜 불산이 앞에서 사라졌느냐?
왜 사라졌느냐, 예.
그 불산의 행방이 어떻게 되느냐?
그렇죠.
이거는 외우는 게 아니라 이해를 하셔야 된다. 이해를.
야, 이거 그거가 피셋 같은 거 보는 건가, 이제?
예, 예, 네, 네,
어.
<laughs> 아, 이렇게 저희가 인터넷 강의, 인강,
네, <laughs> 네,
인강,
인강을 지금 하고
네,
예, 그렇죠.
있는데, 네, 다음 보여주시죠.
인강입니다. 네, 네,
근데 문제는, 아, 이게 저기, 이 문재인 정부 들어서자마자 갑자기 일본, 한국이 일본에다가 불산 삼 년치를 달랬다고 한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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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일본 입장에서 아니야, 불산이
네,
보관기가 이 주밖에 안 되는데.
기껏해야
네,
어.
보관기간이 이 주밖에 안 되는데 너네 삼 년치가 왜 필요해?
네.
혹시 북한 주려고 한 거 아니야? 이렇게 물어봤답니다.
합리적 의심이죠.
왜?
네, 네,
어, 그렇죠, 예.
그 일, 일본이 궁금하지.
네, 네, 네.
아니, 왜냐하면 삼 년치 해봐야 다 버릴 텐데.
버려야 될 텐데.
그러니까요.
어.
예, 버려, 버리는 건데, 저 불산이 더 비싸대요.
아, 엄청 비싸죠.
엄청, 엄청 비싸대요.
네.
지금 그런데, 그러니까 혹시 북한 주려는 거 아니야? 물어보니까 한국이 그 다음에 어떻게 했냐? 다음 사진이요. 그래서 불, 삼 년치 니네 받아갔는데 불산 용처 알려달라.
알려달라.
그랬더니 그 유명한 지 트웬티, 지 이십 오사카에서 답하겠다.
네. 아니, 전 뭐야?
그, 그, 아니, 오사카 가서, 아니,
네,
네,
아, 참석도 안 했죠, 회의에.
네, 어.
저희 화면 잠깐 넘겨주실까요?
네, 네, 네,
네. 아, 그러니까 이게 보면 이게 우리 지 트웬티에서 답하겠다 했는데 그 우리 그 아포유님이 해준 영상 보면 계속 도망 다닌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그, 그, 그러니까요.
저래서? 아베
그,
어, 너
만나기 싫어서?
그러니까, 아, 그때,
불산 어디다 줬어? 그러니까, 몰라, 몰라.
어.
<laughs> 이런 거 아니야.
몰라, 잠깐 잠깐 딴 사람 좀 만나러 이렇게 한 거 아니야?
어, 저, 어, 어.
어, 아예 회의장에도 안 오고.
어, 네.
와,
어.
어.
참, 신기하.
<laughs> 재밌네요. 이게 이렇게 되니까 지 트웬티 오사카 회의가 그러니까 이제서야 지 트웬티에서 결국 답을 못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답한 게,
한, 한국 도로, 돌아온 이유가 품질상 이유로 반송했다.
네.
이게 이 말이 핵심입니다.
말이 돼?
네, 반송했다.
반송.
자,
예.
반송했죠?
반송했다.
예?
그게 이제 여기서 말하는 그 수출이라는
네,
수출인 거죠.
단어겠죠.
예.
예, 예,
그래서
예.
반송했다.
그때 일본이 뭐?
뭐?
뭐? 한 거예요.
뭐? <laughs> 네.
그래서 그 다음, 네.
근데 문제는 일본이 한국에다가 수출했던 불산은 삼십구 점 육오 톤.
네. 네.
그런데 문제는 한국이 일본에다가 반송한, 반송한 불산은 영 점 일이 톤이라는 겁니다.
네. 네.
백이십 킬로그램.
네.
아.
그런데 이렇게 되니까 일본 입장에선 아니 구십구 점 칠 퍼센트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어디 갔어?
통, 통이라도 좀 주지, 그.
어, 예.
<laughs>
<laughs> 빈 통도 좀 주지, 막.
어, 어디 갔어?
어.
그러니까 이게 사실 윤상직 의원이 잘 지적했지만 표현이 잘못된 게 수출이라고 표현하지 말고 반송이라고 했었습니다.
예. 예. 반성이라고 했어야죠.
반송.
예.
실제로 반송이란 표현을 대한민국 정부가 썼습니다.
예. 네.
반송. 자, 다음 사진 보여주실까요? 자, 그러니까 아니 우리는 유엔 대북 제재안에 따라서 수출 특혜 조치입니다.
예.
경제 보복이 아니에요. 수출 특혜 조치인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겠다.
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불산, 불산도 이게 화이트 리스트였으니까 그냥
그러니까 예,
네.
쓱 받았다가
예,
네.
나중에 뭐라고 하니까 어, 반품했어. 이렇게 이제 그, 한, 그거
예, 예,
아니, 정말 이거
한 거 아니에요, 이제.
네,
정말 대한민국 정부가 진짜 비열한 게
발뺌한 거 아니야. 어.
네,
첫 사라진 불산 구십구 점 구 퍼센트에 대해서 대답을 하는 대신에 일본이 경제 보복한다 이렇게 지금 딴소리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경제 보복이다. 예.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저거면 다 해결될
저게 지금
네.
문제예요.
저게 아마 그 뭐 대외무역법상 그 전략물자로
예. 그렇죠.
네.
인정돼가지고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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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그 미사일이나 이런 거
네.
네.
만드는데 그 적성국가 주면 안 된다는 그런 조약 위반이기 때문에 아마
네. 아, 아,
그러니까요.
그게 나올 거예요.
누가 댓글에 이거 캡처해서 퍼뜨려도 되나요?
네. 어, 얼마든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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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마든지.
하는데 얼마든지 퍼주십시오. 아, 예. 아, 저희 가로세로연구소 저작권 이
네.
얼마든지.
부분에 대해서 없습니다.
예, 예. 아니, 되도록이면
예.
<laughs>
예.
가로세로연구소 그 마크는 꼭 썸네일 지우지
네, 마크만 붙여주시면 됩니다.
아, 이거, 이거,
말고.
네.
이거 저작 인격권이에요. 이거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박아놔야 됩니다.
네.
예, 예.
가로세로연구소 지우시면 안 됩니다.
아, 아, 왜냐면 이거는 정말 저도 이렇게까지 정리가 되기 전까지는 이해를 못하고 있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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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니, 제가 사실 제가 이거를 몇몇 분들한테 사실 오늘 이거에 큰 도움 주신 게 우리 아드리안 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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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예, 예, 네.
아, 역시 아드리안 킴이 똑똑해서 아드리안 킴이 이거를 자세하게 설명해 줬어요.
네.
이거는 반송이 핵심인데 윤상직 의원이 수출이란 표현을 써서 헷갈렸다.
야. 네. 예, 그러니까, 예.
음.
반송이 핵심입니다.
네.
반송.
그러니까.
아니, 근데 진짜 이렇게 생각하니까 이거 진짜 생각보다 더 심각한 문제인 것 같은데요?
예, 예. 어, 심각한 문제예요.
만약에 이게 정말로 정말 사실이 아니었으면 좋겠지만
네. 네네.
사실이라면 우린 테러 지원국 되는 거지 뭐.
북한으로 갔다.
어.
네.
그러면은 테러 지원국 정도가 아니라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예.
네. 아, 그럼요.
핵무기 개발 지원국이에요.
네.
그러니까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볼 때, 지금 내가 볼 때 왜 답을 못 하는 거, 뭐, 나, 나,
어.
네.
난처한 일이 좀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는 본인이 난처하니까 딴 데로 이거, 이거 물타기 하는 거예요.
난처한 일이 좀 있나 봐. 네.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지금 정부의 지금 반일 선동이 이런 이유 때문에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를 아시는 분이 몇 명이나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충분한 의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니, 그러니까 이거 답하면 되는데 안 답하니까 말 그대로
네. 네.
한마디로, 한마디로 망했다 이러고 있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경제 보복이
네.
여기도도.
아닙니다. 경,
그쵸?
어.
그동안 경제 특혜 조치가
네.
음.
그거를 이제 그 제외한 거예요. 블랙리스트가 아니라 화이트리스트 제외예요.
그러니까 화이트리스트 제외한 것도 사실은 일본 입장에서는 어떻게
아, 정말.
예.
보면은 최대 그 이제 배려해 준 거지, 이제.
배려해 준 거지.
아,
어, 배려해 준
배려해 준 거죠.
이게 그냥 한 게 아니라 유엔 제재 조치에 따라서
거지. 음.
따라서, 예, 화이트리스트.
한 거기 때문에 이게
예.
예.
무슨 뭐 더블유티오에 제소한다, 이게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일본이 더블유티오 그, 그, 그 전혀 문제 안 된다 이렇게 얘기, 일부러
예.
예.
얘기한 거야, 이게.
아니, 말도 안 되는 거예요. 말도 안 되는 거.
어.
유엔 대북 제재안에 따라서 한 행동입니다.
근데 사실 합리적인 의심인데 불산만 보냈습니까?
예. 네. <laughs> 뭐 석탄도 지금 의심되고
아니겠죠. 석탄도 보내고 뭐 다
아니,
뭐 많이
보내.
벤츠도 보냈잖아, 벤츠도.
<laughs> 지금 의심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죠, 지금.
네.
예.
네.
자, 대한민국 불산 공장이 사라진 이유는 다름 아닌 문재인 고추, 아니 문재인 고추 괴담. 문재인 고추 괴담.
고추와 고추의 차이점은 뭐예요?
아, <laughs> 아니 그냥
그러니까요.
<laughs>
예.
고추를 세게 얘기하면 고추. 네, 문재인 고추 괴담.
네. 네. 네.
네, 이게 보면 좀 문재인이가 이천십이 년도 그때 이제 박근혜 대통령한테 지는 대선 때, 그때 저때 근데 다크서클이 되게 심했어요.
네. 네. 네.
저 아마 수술 받았나 봐. 근데 그러니까요.
아, 그 의혹이 있어요. 네. 네.
그런데 이게 문재인이가 저 불산 공장 뭐 불산가스 유출 사고 경기도 경북 구미시에서
네. 네. 네.
예, 예.
그러면서 뭐 저게 뭐 이 주인가 지나서인데 저때 뭐 매캐한 연기 때문에 숨을 못 쉬겠다는 둥, 뭐 이거 뭐 마스크를 쓰고 뭐 생쇼를 했다 그러고 막 고추가 다 말라 비틀어졌다는 둥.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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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
예, 그래서 집에 왔더니 아내가 기침을 해냈다고.
예.
아유.
예? 아이고, 저게 불산이라는 게 휘발성이 높아서 그날 다 사라진답니다.
네. 네. 네.
그날 다 사라진데 무슨 이 주, 이 주 후에?
그렇죠. 네.
자, 그 트위터 사진도 한번 보여주실까요? 문재인 고추, 아, 네, 문재인 고추 괴담.
네. 네.
네. 자, 이게 이미 저게 지, 사건이 난 지가 한참 지난 다음인데, 자, 뭐라고 그랬어요?
네.
저 열흘이 지났는데도 제가 갔을 때 목과 눈이 따갑고 얼굴이 화끈거려?
네. 아, 좀 자기가 안 씻어서 그런 거 아닌가?
그럼 아니면 이, 이 고추, 이 고추가 매운 고추 아니었을까요, 이게?
<laughs> 아, 고추 먹었나 그 와중에?
어, 뭐 매운 고추였을 수도
에,
야, 그 와중에 고추를 먹었나 보다.
있어요. 예.
어, 아내가, 아내가 그 김정숙이잖아요.
에, 에,
아내가 무심결에 다가왔다가 기침을 해대?
아마 아내, 그 와이프도 고추를 같이 먹었나 봐요.
야,
에,
예, 기침을 할 수도 있죠.
아유, 참. 참, 저, 저래놓고 무슨 우리, 우리나라 고추가, 아니, 고추래.
매운 고추.
에,
우리나라 뭐 불산 공장이 뭐 왜, 어?
네.
국산화가 안 되냐?
네.
저 문재인 괴담, 문재인 고추 괴담 때문에 그래요. 문재인 고추 괴담 때문에.
그러니까요.
참, 제가 한심한.
불산 공장 하나가 날라갔다.
네, 여러분들이
네.
예, 참 안타까운 일이에요.
저기 막 박영선이가 막 헛소리하고 그러면 저 문재인 고추 사진 보여주시면 됩니다. 네. 이 내용이 굉장히 되게 이렇게 많이 의혹이 제기되는데 이게 좀 정리가 좀 안 됐었어요.
네. 네.
정리가 안 됐는데
네.
네, 정리를 했네요,
이참에 저희가 한번
네.
이제.
쫙 정리를 좀 했으니까
이, 아무튼 그 결론을 얘기하자면은
네.
네,
네.
일단은 의혹, 가장 큰 의혹은 북한의 핵무기 개발에 큰 도움을
음, 네,
네.
준 것으로 의심된다.
네.
불산, 불산.
불산으로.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다 헷갈리는데 불산이다, 뭐 고순도 불화수소다, 액침가스다 다 같은 표현입니다.
네. 네.
이게 자꾸 막 혼용되니까 헷갈리니까 그냥 불산, 불산으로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예, 그렇게 아마 의심이 된다는 취지를 우리가 지금 저희가 이제 어, 분석을 해 놓은 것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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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아이고, 알겠습니다. 이제 뭐 다음 주제로 넘어가시면, 아, 네, 네.
네. 아, 앞에, 앞에 요 부분은 마음껏 퍼가셔서 저 그 좌파들 그, 그 깨우치는데 많이 일조하시길 바랍니다.
아, 그렇죠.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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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사용하세요. 그리고 꼭 가로세로연구소 마크는 꼭 넣어주시고요.
네. 아, 네.
네.
자.